음, 메이드 카페 사전 예약 안내. 안녕하세요, 라에나님. 예약이 취소되었습니다. 취소 사유 선착순 예약 인원이 모두 참석하여 대기 순번이 종료되었습니다. 참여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음, 음... 내가 메이드복 입으라고? 싫어! 내가 왜 하찮은 너희들한테 그런 걸 입어줘야 되는데? 싫어! 싫다고! 뭘 좋네요야! 싫어! 왜 하찮은 달고나 따위한테 내가 그런 옷이나 입어줘야 되는 건데! 꺼져! 싫어! 꺼져! <laughs> 아니 근데 예쁜 거 있나는 봐줄게. <laughs> 너무 야해! 너희 설마 나한테 이런 걸 입히고 메차쿠차에서 이런저런 짓을 하려고 함장한테 저런 걸 입히고 이런저런 짓을 하려는 거지?
우리가 뭣하러 함장에게 그딴 짓을.
<laughs> 너희들 역시 함장한테 이런 걸 입혀놓고 메차쿠차 할 생각을 하는 거지? 사진 캡처해서 이제 매일 밤 보려고 그러는 거지? 이상한 짓을 하면서. 역시 너희들은 개변태새끼였던 거야.
의 메이드복을 볼 거면 이쁜 여캠을 보러 가지 않을까?
<laughs> 역시 너희들 함장을 보면서 이상한 생각이나 하려고 그런 거잖아.